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동사라는 걸 해봅시다. 조동사가 뭐냐면은 뭐 뭐 한다에 우리말은 뭐 뭐 해야 한다, 뭐 뭐 한다 해서 뭐 뭐 해야 한다, 뭐 어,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동사 하다에다가 뭘 뒤에 붙어요. 이거는 앞에 붙어요. 우리는 뭐 수영하다 이래 있으면 수영하다, 수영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붙어요. 우리말은 뒤에 붙어요. 근데 영어는 swim이 있으면 뭐 할 수 있다의 뜻으로는 can을 쓰는데 swim can이 아니고 can swim이 됩니다. 앞으로 옵니다. 그걸 한번 익혀보도록 하죠. 이 우리말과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 연습합니다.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중학교 졸업 정도면 이미 수백 번을 들었다고 보면 돼요. 삼 년 동안 수백 번 좋건 싫건 들었습니다. 그걸 우리 어떻게 하면 더 자연스러운지 한번 해보죠. 보자. 나는 기타를 칠 수 있어요. 막상 이런 건 문장이 워낙 단순하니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그것도 한 오 초 정도 생각해서 얘기한다고. 그러지 말고 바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예요? 기타죠. 생각나죠? 기타 치다 play입니다. 기타 해놓고 나는 연주할 수 있다. 바로 해봐. I can play. 좀 더 단순합니다. 기타, 기타, I can play. 또는 I play. 심지어 can을 안 써도 의미는 통합니다. 기타, I play. 그 다음에 I can. 문제가 없습니다. 기타, I play, I can. 훨씬 자연스럽다. 사실은 진짜 대화로서는. 기타 내 쳐요. 칠 수 있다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더 친숙해요. 내 말 믿어라. 진짜다. 음. I play, I can. 좋아. 그 다음 레이첼은 큰 트럭을 잘 운전할 수 있다. 말하고 싶어 레이첼하고 큰 트럭 생각날 거야. 해봐. 큰, 큰 트럭.
Big truck.
먼저 목적어 때려뿌린 거죠. Big truck, 보어 같은 거. Big truck. 그 다음에 레이첼.
Rachel.
차를 운전하다 할 때 drive를 씁니다. 레이첼 can drive 또는 can이 잘 안 들어가거든.
Can
사실 이 동사 앞에 Rachel drives. 그 다음에 여자니까 she can 해도 됩니다. 되겠나? 다시 big truck. Rachel drives. She can well. 아무 문제 없다고. 여기는 그냥 줄였어요. Rachel 어, big truck. Rachel can drive. 하나 well 된다고. 여러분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뭐 뭐 할 수 있다 할 때 뭐 뭐를 할 수 있다. 뭐 뭐를 먼저 보내버려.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뭐는 뭐 한다. 할 수 있다니까 한 번 더 해도 돼. 되겠나? 해보자. 자, 예, 연습이 너무 많지 않고 오늘 워크북을 통해서 하시면 되고 다음에 다음에 우선은 이렇게 하시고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서 해보세요. 우선은. 다음에 나는 술을 못 먹어 해봅시다. 술을 못 먹는다. 말하고 싶으면 목적을 먼저 때려야지. 술을 영어로 하면 alcohol, 뭐 drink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alcohol. 그 다음에 못 먹는다, 할 수 있다는 can을 쓰지만 할 수 없다는 cannot을 씁니다. cannot을 줄여서 can't라고 합니다. 이때 can't는 길게 발음해야 됩니다. Can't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해보자. Can't.
Can.
Can't.
Can.
어, 혀를 요 안쪽으로 밀고 넣으면 돼요. 우리말 니은은 요쪽에 이빨 니은이랍니다. 윗니빨, 윗니빨 약간 뒤에서 소리가 납니다. 니은 이렇게. 영어의 n은 입 천정에서 소리가 난다 보시면 돼요. Can't입니다. 자, 해보자. 나는 술을 못 먹어. 술 먼저 해봐. 영어로. Alcohol. 그 다음에
I can.
어, I can't. 충분합니다. Alcohol. Drink를 굳이 안 붙여도 돼요.
아.
술, 술을, 술, 나는 못해. 이런 말 하잖아. 뭘 못해? 못 먹는다. 어, 못 먹는다는 뜻이야? <laughs> 상대는 이미 술 먹었어요. 뭐 말하기 되나? 어, 뭐 의미 없다니까. 아, alcohol, oh, I can't. 충분하다고. 되겠나? 굳이 동사를 안 써도 돼. 너무 명확, 명확하다고. 너무 명확하다고. 술을 마시지 뭐 어떻게. 뭐, 이렇게 하나? 이 막 깨나? 야, 이것도 충분히. 술 마시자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 나는 못 먹어. I, alcohol, I, I can't. 충분히 된다고. 진짜 대화니까. 그 다음 나는 화투를 할 줄 몰라. 이 말도 그냥 하는 수도 있지만, 우리 화투 칠래? 이런 말 하면 하는 경우가 더 많죠. 화투를 영어로 뭐하자? 화투. 서양은 card라고 하죠. 화투는 꽃, 꽃 화자를 쓰니까 flower card라고 합니다. Flower card. <laughs> 이게 왜 안 되는지 몰라. 중요하지 않고 쓰지 말라는 뜻인가 봐. 그냥 하지 뭐. 자, 그 다음 뭐 flower card 어떻게 할까? 먼저 음, 어 이게 왜 이래? 잠깐만, 그냥 해보지 뭐. 아, 이게 늦게 와서 아마 그 화투라는 말 때문에 얘가 좀 충격을 받. 자, 봅시다. 그다음 그냥 바로 fla 먼저 하면 돼. 어, 답을 얘기해 버렸네. 음, 자, 화투를 flower card라고 합니다. 이게 하고 해보자. 먼저 할 말. 화투 flower card. I cannot play. 이게 안 나와요. Flower card. 그 다음에 I can't. 충분하다 말이야. 그까지 해도. 화투 던지기 연습을 하겠어, 뭐 하겠어. 화투 친다 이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그만 뭐 충분해. Flower card. I can't. 이죠. 충분하다고 이 정도 굳이 안 해도 되겠죠? 응. 먼저 목적어부터 할 말 먼저 때린다. 그 다음 주어 동사 처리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다. 다음. 근데 여기서 can't 할 수 없다. 이거 기억해 둔다 말이야. 뭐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는 can. 우리 했죠. 그 다음에 동사 can에 동사 못 붙인다 이러면 그냥 can 뭐 동사만 하고 나서 I can't, she can't 이렇게 해도 된다고. 당신 저 소리가 들립니까? 소리는 사운드라고 합니다. 듣다는 hear. 먼저 목적어가 뭐야?
저 소리.
저 소리를 들을 수 있냐 이 말이죠. 당신 저 소리가 들립니까? 이 말은 저 소리를 들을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저 소리를 영어로 먼저
That sound.
목적. 뭐뭐를 that sound입니다. That sound. 그 다음에 당신 들을 수 있냐 이 말이죠. You can hear that sound.
Can.
You you can you can hear. 그렇습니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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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hear 괜찮다고. That sound. You you can hear 충분하다. 지금 이게 저 소리 들을 수 있냐? 왠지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 쪽에 가까울 가능성이 좀 크죠. 그런 거야. 저, 저 소리가 뭐야? 이런 거죠. 음. 저 소리가 뭐야를 영어로 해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That sound, that sound, listen to. You can hear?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 다음, 당신 자전거 탈 줄 알아요? 먼저 때려야 될 게 뭐지?
가장.
자전거, 바이크. 타다는 ride. 한 나왔죠? 그죠? 바로 해보자. Bicycle 또는 바이크. 해봐.
Bicycle.
바이크 또는 bicycle. 그 다음에 you can ride? Okay. You can ride. 어. 또는 you ride 이래야 돼. 당신 타? 어, can. 굳이 안 써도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뭐뭐 해야 된다. 반드시 can을 해야 된다. 할 수 없다면 무조건 can't를 써야 된다. 그런 이런 룰에서 벗어나기 바란다고. 의사소통을 해야 한다. 자꾸 하다 보면 굉장히 늘어요. 자꾸 혼자서 연습하는 게 지금은 가능한 게 재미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자신감도 있고. 아, 비슷한 문형이면 충분히 하겠구나. 하다 보면은 응용이 됩니다. 영어 회화나 이 영어 언어라는 것은 외국어는 제가 볼 때는 스포츠하고 비슷해요. 기본 동작만 가르치면 응용 동작이 그냥 나와요. 자, 넘어가 볼게. 그들이 이 기계를 고칠 수 있을까? 바로 해봐. 기계를 영어로 뭐라 하지? Machine입니다. 고치기, 고치다 fix입니다. 알아둬야 지금 fix. Fix입니다. 바로 해보자. 뭐? 이 기계.
This machine
This machine 먼저 때려. 그 다음에 they, 그들이죠. They can fix.
can.
오케이. Can 심지어 빼도 된다. 음, this machine, they fix. 된다고. 고치나 그들이? 이 말이에요. 이 기계 그들이 고칠까? 이런 느낌이거든. They fix 또는 they can fix 충분하다. 되겠나? 그래서 can이라는 게 무조건 넣는 건 아니다. 괜찮다. 자연스럽게 해라. 음. 이왕이면 넣으면 좋다는 거죠. This machine, they can fix. 원래는 이런 거다. Can they fix this machine? 이상해. 생소하다는 게. 읽을 때는 알겠는데 요게 요런 문장이 사십 개, 오십 개, 서른 개, 마흔 개 이렇게 되면서부터 머리가 막 아픈 거라. 편안하게 해보자. 그녀는 컴퓨터 사용할 줄 알아? 해볼까? 먼저 왜, 뭘, 뭘 해야 돼?
Computer.
컴퓨터! 그 다음에
She can.
사용하다 use. She can use. 좋아. 그러면 네 어머님 컴퓨터 사용하실 줄 알아? 해봐.
Your mother.
Your mother. 그 다음에 Your mother 해놔도 되고 computer, your mother can use 이래도 되겠죠. 먼저 your mother 잘하셨어요. Your mother, computer, she can use 다 된다니까. 다 되죠. 이제 느낌이 오나?
네.
영어 문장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알겠나? 네. 느낌이라 말이야. 영어는 나오는 대로 내 말 믿어라. 나오는 대로 먼저 얘기해 그냥. 일단 얘기해. 음. 그게 의문사가 나는 더 쉽더라. 의문사 해 그냥. 근데 평소 습관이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 하는 대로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컴퓨터. 여기도 컴퓨터는 뭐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a 붙이고 안 해도 됩니다. 아, 컴퓨터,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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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can use 충분하다고. 어, can에서 약간 더듬어도 돼. can, can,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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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줄 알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번역을 하자면. 다음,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can을 했어요. can과 cannot 했어요. 그리고 can을 이용한 의문문도 했어요. 의문문을 어떻게 한다? 뒤로 올리면 된다. 올리면 돼. 자, 그리고 할 말 먼저 한다. 지금부터 우리 may를 이용한 뭐냐? 허락을 구하는 거 해봅시다. May I 뭐 뭐 하는 거 있죠. 뭐 뭐 해도 될까요? 할 때 may의 뜻은 뭐 뭐 해도 된다 라고 합니다. 허락이나 가능을 나타냅니다. 허락. 뭐 해도 돼. 너, 너, 너 이제 자도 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너 뭐 뭐 할 수 있어. 너, 너 you may, 뭐, 니 여기서 수영할 수 있어. 이렇게 할 때. 허락과 이 가능은 서로 이렇게 서로 연관돼 있어요. 비슷해. 교집합이야. 따로 분리할 수가 없어. 좀 곤란할 때가 많아. 이게 그 뜻이에요. 바로 해보자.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가다 영어로 하면 come in이에요. Come in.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알아두라. May I를 쓰면 돼요.
May I?
May I, 즉 나는 들어가도 된다를 의문문으로 한 거죠. May I 이 말이에요. I may come in. 내가 들어가도 된다 이 말을 내가 들어가도 될까요? 이 말입니다. May I 하면 되겠죠. 알아두라. 여기에 내가 왜 이걸 괄호 안에 넣어놨냐? 들어가도 될까요? 이를 come in 안 써도 됩니다. 왜 그럴까? 문 앞에 있죠. 문 앞에. 상대가 안에 있어. 뚝뚝 두드리면서 May I 하면 이미 알아들어요. <coughs> 문을 두드리면서 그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들어가도 되나라는 뜻으로 동의어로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맛있는 찌개가 있다. 숟가락 들고 May I? 이러면 어떤 느낌? 느낌이 오나? May I eat this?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런데 우리 교과서에는 무조건 이렇게 외우라고 한다고. 숟가락 들고 May I? 뭐? Eat uh, this 찌개? 이 말이겠죠. 이, 이 뭐 돼요? 그렇다니까. 저 집에 가도 돼요? 짐 사가지고. 가방 싸서. 자, 어떻게? May I? 끝!
May I go home? 필요 없어요. May I 시계. 네. 끝. 이해되나? 이게 대화라고. 그것도 영자하고 앉아있다. 아, 집에 가다. 뭐더라? 집은 home인데 home이 부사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요. 예, 부사 맞습니다만은. Downstairs, upstairs 전 부사의 의미예요. 저 여기 앉아도 될까요? 바로 해봐.
May I?
May I? 끝. May I sit here? 이 말이거든. 물론 하면 더 좋겠. 이미 그, 그렇죠. 여기 앉아도 될까요? 그 의자를 가리키면 돼. 빈 공간. May I? 어, 어, yes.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No. 이렇게 하든지. 그러면 쫙. 자, 그 다음. 창문 열어도 될까요?
May I?
The window. 이렇게 해도 되고.
May
May I? May I open the window? 줄임말입니다. 창문 지금 덥단 말이야. 창문 열 거 싶은데 May I? 그러면 창문 닫아도 될까요? 요거는 뭐?
May I?
눈치 빠른 것들. 머리 좋아. May I예요. 모른다니까. 그걸 이걸 외우고 있다니까. 하, 진짜. 중학교 때 제가 참 중퇴 의지가 강했어요. 학교 중퇴 의지가. <laughs> 결국, 결국 성공을 했지만, 그 학교 중퇴하는 데 성공했지만, 그 <laughs> 성공이 성공해요. 학교 중퇴하는 데 성공했다고. 제 의지를 관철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근데 그요. 이런 걸 외우는, 하, 정말 힘든 거예요. 이런 무의미한 걸 외운다고 나는 생각했어, 그게. 왜? 앞에 있잖아. 그죠? 음. 자, 일단 그게 좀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 여러분, 영어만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나라 학생들이. 또 우리나라 젊은이들, 현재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영어는 빨리 하고 다른 걸 해야 되거든. 여러분, 영어에 너무 많은 시간과 비용과 노력 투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전공, 체력, 야성 회복, 인간관계, 인생의 행복 추구, 독서 이런 거 하셔야 돼요.
어.
자, 이렇게. 우리 방금 우리 can을 했습니다. 할 수 있다. 근데 can이 빨리 안 나온다고. 목적 앞으로 보내버려요. 응?
네.
can은 반복해도 때도록 안 써도 된다 그랬다. cannot도 마찬가지다. can't를 길게 발음하면 된다. 알겠지?
네.
May I 이렇게 뭐 뭐 해도 될까요? May I 쓰면 돼 그냥. 뒤에 동사 굳이 안 써도 돼. 제스처로 하면 돼. 자, 그럼 여기에서 may 추가 활용. 제가 이 사과 먹어도 되나요? 해볼게요. 어쩌면 되겠어? 사과 먹다. Eat apple.
May
May I 끝.
This apple.
애플을 가리키면서 may I 이렇게 해도 됩니다. 하지만 목적어 있으면 좀 특수한 요 약간 다른 경우다. This apple may I 되겠습니까?
네.
그럼 이 찌개 내가 먹어도 될까요?
This 찌개.
This 찌개 may I 그런 거지 뭐. 자, 제가 질문 좀 해도 될까요? 질문 영어로 뭐래?
Question.
Question 해봐 바로. Question may I question may I 끝입니다.
May I?
Question may I 질문 질문 이렇게 하죠. May I 해도 됩니까? 이렇게 번역이 돼요. 외국인 머리에는. 된다고. 목적어 먼저 때려버린 거야. 그 다음 내가 네 책들 좀 빌려가고 또 돼? 빌려가다 생각 안 나도 괜찮다. 책들 뭐고 네 책들.
Your
Your books. 그 다음 차, 책을 가리키면서 이 May I?
May I?
음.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지. 상대 입장에서는. 하지만 그래도 May I? May I borrow 같이 굳이 필요 없어요. Borrow your book. May I borrow? Oh, interesting. May I go home with this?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내 전화기 좀 써도 돼. 전화기 phone이겠죠. Use는. 자, 해봐. 네 전화기 your phone. May I? 그 다음에 조금만 잠시만 just a minute 많이 들어봤죠. Just a minute. 음, just a minute 또는 just a second 이렇게 합니다. Just a second. 일 초만 이런 겁니다. Just 일 초. Just a second. Your phone. May I? Just a second. 이렇게. 그렇게 하면 돼요. 이거만 살짝 더 붙이면 되는 거죠. 되겠나? 어. 자, your phone may I? 됐다.